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슈퍼 무기. 2. 한국에 팔아주세요. 3. 배신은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해야 합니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한국이 보유하고 있는 비밀병기가 우크라이나에 보내졌다는 소식에 푸틴이 거세게 항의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의 반격에 당황한 푸틴은 이런 소식까지 들려오자 서둘러 동원령을 선포했다고 합니다. 푸틴은 연설을 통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모든 인적, 물적 자원을 동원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연설 직후 징병 통지서가 발송되고 길거리에 지나다니는 청년을 끌고 가 강제 징집하는 모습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이번 동원령으로 최소 30만 명에 달하는 병력을 증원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공산권 국가들의 주특기인 인해 전술이 시작될 것이란 소식에 우크라이나군의 긴장감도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번 반격으로 러시아군을 후퇴시켰지만 수세에서 공세로 전환한 우크라이나군의 피해도 만만치 않았기 때문이죠. 러시아의 동원령 소식에 우크라이나에서는 미국에 다급히 무기 지원 요청을 보내왔는데 목록에 포함되어 있는 한 무기 때문에 미 의회에서 제동을 걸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에서 원하는 이 무기가 다름 아닌 대한민국의 무기고에 있다고 밝혀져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에서 제발 지원 좀 해달라고 비는 무기의 보유량이 한국이 세계 2위라고 알려져 러시아와 마찬가지로 인해 전술이 특기인 중공군 역시 화들짝 놀라고 있다고 합니다. 공산주의자들이 두려워하고 심지어는 국제조약으로 금지되기까지 한 비밀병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8월 9일경 우크라이나 군이 크림반도에 위치한 노보페도리우카 공항을 미사일로 공격해 러시아의 항공전력에 심각한 타격을 입히는 데 성공했었는데요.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러시아 본토가 미사일 공격을 받아 러시아군의 사기에 심각한 타격을 준 매우 효과적인 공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공격에 사용된 미사일이 미국에서 지원받은 집속탄 미사일이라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공군기지는 본래 항공전력이 분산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의 공격으로 유의미한 타격을 입히기가 어려운데요. 이번 공격에서 미사일 단 한 발로 러시아 흑해함대 공군 전력의 절반이 날아갔고 이 정도의 위력을 보여줄 수 있는 무기는 집속탄을 사용하는 ATACMS 미사일뿐이라는 것이죠. 미국은 공식적으로 ATACMS를 지원한 적 없다고 부정했지만 여전히 의심의 눈길을 받고 있습니다. ATACMS가 어떤 무기길래 미국에서 이토록 부인하고 있는 걸까요? 러시아의 동원령이 선포되고 우크라이나의 다급한 지원 요청이 이어지고 있는데 우크라이나에서 가장 간절하게 요구하는 무기가 바로 이 집속탄 미사일입니다. ATACMS는 M270MLRS와 하이마스에서 발사가 가능한 집속탄 미사일로 단 한 발만으로 전세를 뒤바꿀 수 있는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집속탄을 지원하게 된다면 러시아를 자극해 핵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 우려로 인해 지원 목록에 포함시키지 않고 있는데요. 집속탄은 한 발의 탄두에 수십, 수백 발의 자핵스에 들어있는 폭격스를 말합니다. 단 한 발로 축구장 여러 개에 달하는 광범위한 영역을 초토화시킬 수 있어 미군에서 애용해왔지만 불발된 자탄으로 인한 민간인 피해가 상당해 현재 국제조약으로 사용과 제조, 보유가 금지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 전략적 가치를 부정할 수는 없어 전쟁에 직면한 국가들에서는 집속탄을 사용하고 있고 미국 역시 집속탄을 대량으로 보유하고 운용하고 있는데요. 그중 가장 강력하다는 평가를 받는 집속탄이 바로 ATACMS 미사일입니다. 그런데 이 집속탄 미사일이 다름 아닌 한국에 대량으로 배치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6월 북한의 미사일 도발에 대한 대응으로 ATACMS 미사일 8발을 동해상으로 발사했었습니다. 북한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무기 체계 중 하나가 바로 ATACMS와 같은 집속탄 무기들입니다. 현재 한국군과 주한미군을 합쳐서 1,500여 발이 넘는 ATACMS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고 집속탄 탄두를 탑재하고 훨씬 긴 사정거리를 가진 현무 2 탄도미사일도 600발이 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은 미국에 이어 세계 2위의 집속탄 보유 국가인데요. 현재 국제조약으로 집속탄의 생산과 보유가 금지되어 있지만 대한민국은 북한의 막대한 보병 전력, 그리고 북한군과 함께 밀고 내려올 중공군을 막기 위해 집속탄을 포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러시아의 위협에 직면해 있는 폴란드, 우크라이나와 같은 국가들 역시 조약에 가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애초에 집속탄 금지 조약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집속탄이 금지된 건 집속탄의 탄두 하나에 수십 발이나 되는 불발탄이 발생해 막대한 민간인 피해가 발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2007년 2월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46개국이 모여 오슬로 선언을 통해 집속탄의 사용을 금지하고 이후 뉴질랜드에서의 웰링턴 선언, 아일랜드에서 더블린 회의를 거쳐 유엔에서 공식적으로 집속탄 금지 협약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국가들이 집속탄 금지 협약에 동의한 것은 아닙니다. 한국, 폴란드, 우크라이나와 같이 전쟁의 위기에 직면한 국가에서는 금지 협약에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미국, 중국, 러시아와 같은 강대국들도 참여하지 않아 유명무실한 조약이라는 말이 많았고 조약의 주축이 된 국가들이 전쟁과 멀리 떨어진 유럽 국가들이라 현실을 모르는 위선적인 협정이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현재 한국군은 ATACMS뿐만 아니라 대량의 집속탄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천무로 발사하는 것뿐만 아닌 전투기에 탑재할 수 있는 항공 X탄, 지뢰살포탄, 자주포용 이중목적 고폭탄 등 다양한 종류의 집속탄이 있어 언제든지 북한군의 머리 위에 강철비를 쏟아낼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여기에 한국군은 ATACMS를 대체할 더욱 강력한 집속탄 미사일들을 개발하여 핵무기에 준하는 화력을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집속탄을 계속해서 생산하는 데에 대한 반발도 상당한데요. 집속탄 금지 조약에 가입해 있는 유럽 국가들은 한국이 비인도적인 살상병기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다고 비난하며 천무를 생산하는 한화에 대한 제재를 가했었습니다. 이 때문에 한화에서는 집속탄 개발 부서를 자회사에 넘기기도 했었죠. 하지만 이는 매우 위선적인 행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인도적인 무기는 존재하지 않고 비인도적인 사용법이 존재할 뿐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모두 집속탄을 사용한 정황이 포착되었는데 두 국가의 차이점이 있다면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군을 향해 사용했다는 것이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민간 지역에 사용했다는 것이죠. 금지 무기로 유명한 백린탄 역시 민간인을 대상으로 사용하는 게 금지되어 있을 뿐 군사 목표물을 대상으로는 어떠한 제약도 없습니다. 전쟁에서 비겁이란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국민의 생명을 지키며 압도적인 승리를 추구해야 하기에 한국은 계속해서 집속탄을 사용해야 하고 절대로 포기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미국 역시 이러한 힘의 논리를 잘 알고 있기에 집속탄을 포기한다는 뉘앙스를 보이면서도 새로운 형태의 집속탄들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죠. 위태로운 국제정세는 우리가 집속탄을 절대 포기하지 못할 이유를 늘려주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흔들리면서 같은 레드팀 국가들이 불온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동원령이 떨어진 러시아 수도 모스크바에서는 징집관들이 성인 남성으로 보이기만 하면 마구 붙잡아 징집버스에 밀어넣고 있습니다. 이 같은 강제동원에 러시아 전역에서는 반전 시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한 러시아 청년이 전쟁에 반대한다는 인터뷰를 한 직후 징집관들에 붙잡혀 끌려가는 모습이 찍히기도 했습니다. 징집을 피해 러시아를 탈출하고자 하는 행렬이 이어지고 있으며 러시아 극우주의자들은 Z 표식을 달고 전쟁을 옹호할 때는 언제고 자신들이 전장에 끌려갈 처지가 되자 반전주의를 외치고 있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이번에 징집되는 러시아 병력이 대부분 비숙련병이기에 실질적으로 대단한 전력이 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군 전문가들은 이번 징집으로 러시아 병력의 순환이 이루어지면서 돈바스 지역에 전력을 증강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어 우크라이나가 절대로 방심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역시 병력 손실이 상당한 상태이기에 미국과 유럽의 러시아에 맞설 강력한 무기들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분전으로 러시아의 패망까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영향력이 줄어든 틈을 타 북한과 중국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러시아 전력이 약화되면서 주변국에서 민주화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지자 시진핑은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해 혁명은 꿈도 꾸지 말라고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대중안보회담 쿼드에 맞서 중국을 중심으로 하는 안보 동맹, 글로벌 발전 이니셔티브 GDI를 구성하여 러시아 전쟁이 끝나더라도 신냉전을 지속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죠. 북한에서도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김정은은 핵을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는 의지를 보이며 핵무력 정책 법령을 수정했는데요. 다음과 같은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지휘 통제 체계가 적대 세력의 공격으로 위험에 처하는 경우 적대 세력을 괴멸시키기 위한 핵타격이 자동적으로 즉시에 단행된다. 여기서 지휘 통제 체계란 김정은 본인을 의미하고 김정은에 대한 아멕스, 공격, 위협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 언제든지 핵무기를 쓰겠다고 표명한 겁니다. 그리고 적대 세력의 공격이 감행되었거나 임박하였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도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명시하여 사실상 원하는 대로 핵무기를 사용하겠다고 선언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이 핵무기를 허가해주지 않는 이상 한국은 대강력하고 더 많은 화력을 보유해야 합니다. 남의 나라에서 우리의 국방에 알가불가한다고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필요하다면 집속탄이든 백린탄이든 할 수 있는 최대의 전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우리의 적에게 한국의 발을 닿는 순간 결코 몸성이 돌아가지 못할 거라는 사실을 명확히 보여주길 바랍니다. 필리핀이 또다시 한국산 무기를 대거 구입해 중국과 대립하려 하자 중국 언론에서 난리가 나고 있어 화제입니다. 28일 외신들 또한 현대중공업의 필리핀 군함 수주 소식을 대서특필하며 놀라움을 드러냈습니다. 한국 측이 2400톤급 원해 경비함 OPV 6척을 필리핀 해군에 공급하기로 했다면서 말입니다. 계약 금액은 약 5억 7천만 달러로 우리 돈 7천억 원이 넘는 상당한 액수입니다. 항속거리는 5,500해리 1만 190km로 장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76mm 함포 1문과 30mm 부포 2문을 탑재해 상당한 공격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94m 정도의 길이의 헬리데크를 보유해 헬기 및 무인기 운용도 가능합니다. 이는 2028년까지 순차적으로 인도될 예정인데 필리핀 해군은 군사력이 또다시 업그레이드 된다며 기대감을 감추지 못한 상황입니다. 현대중공업 측은 필리핀에 인도한 호위함 건조 경험을 바탕으로 요구 조건을 반영해 맞춤형 계약을 성사시켰다는 설명을 했습니다. 게다가 2020년과 작년 초 인도한 호위함 두 척에 대해서도 수명 주기 지원, MRO 사업 계약을 체결해 협력을 더욱 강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약 체결 자리에는 로렌자나 필리핀 국방장관과 해군 주요 인사가 대거 참석했는데 그는 6월 30일 퇴임을 앞두고 있어 그 전에 계약이 되길 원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차기 행정부 또한 군의 현대화 프로그램을 계속하길 희망한다. 이는 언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해당 소식에 경악한 나라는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 언론들은 필리핀의 한국 경비함 구입 보도를 쏟아내며 엄청난 위협이 될 수 있음을 우려했습니다. 해당 초계함이 일일 순찰과 조업보호 등을 진행해 중국의 만행을 막는 전투 임무에 투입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부 기사를 보면 미래에 자신들의 해양 경찰과 대면할 수 있다는 경고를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경비함의 최대 속력은 22노트로 중국의 해상 민병들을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언론은 국제시장에서 한국산 군함이 점점 더 잠재적인 라이벌이 되고 있다며 이는 아시아 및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에서 한국 측이 이들을 감동시켰기 때문이라는 분석을 내놓은 상태입니다. 이번 경비함 6척의 입찰에는 해외 조선소가 다수 참여해 경쟁을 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을 비롯해 프랑스, 스웨덴, 터키, 인도, 호주가 경합을 벌였으며 심지어 일본도 관심을 보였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력 경쟁사였던 호주 측은 가격 인상을 지속 요구해 배제됐고 일본 측은 수출 경험이 전무해 사실상 선택지에도 들지 못한 상황입니다. 터키 초계함이 강력한 라이벌이었으나 한국산은 이미 성능이 검증됐고 유지보수가 용이하다는 점에서 선택됐다는 설명입니다. 필리핀이 한국 함정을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는지는 이번 림팩 훈련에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1971년부터 시작해 올해 26회째인 림팩은 이달 29일부터 8월 4일까지 실시될 예정입니다. 미국, 일본, 호주, 캐나다 등 26개국의 병력 2만 5천 명과 수상함 38, 잠수함 4척, 항공기 170대 등이 참여해 하와이 일대에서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한국 측은 대형 수송함인 마라도함을 비롯해 세종대왕함 등이 참여하고 잠수함 및 초계기를 비롯해 장병 1천여 명의 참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필리핀 또한 한국이 건조한 안토니오 루나함을 앞세워 당당히 훈련에 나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함선 위에서 경례를 하며 든든한 군함으로 국가의 위상을 알리겠다는 언급까지 했습니다. 특히 이번 함정이 대공전, 대수상전, 대잠전 등에서 탁월한 능력을 보인다며 엄지를 치켜세웠고 지역 안정과 협력에 대한 약속을 보여줄 수 있음을 자랑스러워하기도 했습니다. 필리핀은 2020년 진행된 림팩 때도 한국에서 도입한 호세리잘함을 투입한 바 있습니다. 2016년 프랑스, 스페인 조선소와 수주 경합을 벌여 당당히 승리했던 바로 그 군함을 말입니다. 1호함인 호세리잘은 예정보다 6개월 앞서 2020년 5월 인도됐으며 해당 호위함에는 한화 시스템의 전투체계가 달려있고 76mm 함포 등이 장착돼 있으며 향후 대함미사일 등이 추가로 도입될 예정입니다. 특히 함대함 미사일로는 LI 진엑스1이 만든 해성이 낙점돼 상당한 위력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한국이 만든 군함이 필리핀의 해군력을 상징하는 대표 무기가 된 것입니다. 그들은 한국이 2019년 무상으로 공여한 충주함, 콜라드얍에도 여러 차례 감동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성능이 탁월해 7,100개의 섬을 방어할 수 있는 최적의 초계함이라고 극찬했던 것입니다. 한국은 그동안 40척의 함정을 10개 우호국에 공여해 방산협력 수단으로 활용해왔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나라가 필리핀입니다. 콜라드 야팜으로 불리는 충주함은 중국 군함을 퇴거시킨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2020년 초 중국 군함이 사격 통제 장치를 가동해 처음 보는 필리핀 군함에 조준했다가 콜라드 약함이 당당하게 맞서자 꽁무니가 빠지게 도망간 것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콜라드 약함은 몇 달 뒤 필리핀 영해에서 활동 중인 중국 잠수함을 잡아내기도 했습니다. 이는 필리핀 해군 역사상 최초의 성과라는 발표가 나왔고 두테르테 대통령은 한국산 초계함 추가 도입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국은 작년 말 퇴역한 안동함 1200톤급의 무상 양도를 추가로 결정하기도 했는데 해당 소식을 들은 필리핀 군 관계자들은 곧바로 한국으로 날아와 군함을 살펴보고 크게 만족을 나타냈죠. 퇴역하긴 했지만 최근 3년간 최고의 함포 사격함으로 선정됐을 만큼 우수한 성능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필리핀이 공짜로 받기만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작년 12월 필리핀은 한국에 5,800억 원 규모의 초계함 두 척을 추가로 발주한 바도 있습니다. 해당 군함에는 16개의 수직 발사 시스템과 8개의 대함 미사일 발사기, 근접무기 시스템, CIWS, 어뢰 발사기, AESA 레이더 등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필리핀 국방장관은 서명식에서 우대함, 대잠 및 대공전을 수행할 수 있는 현대식 초계함이 도입된다 며 벅찬 감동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해당 초계함은 2025년 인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때도 중국 언론은 한국이 수주를 빼앗아 갔다 며 시기와 질투의 반응을 쏟아냈고 필리핀은 중국과 전쟁이라도 할 것인가 라며 우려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중국인들 또한 우리 해군도 화력 구성에 신경을 써야겠다는 언급을 했을 정도입니다. 필리핀은 중국 해상민병을 쫓아내기 위해 한국에서 도입한 군함과 군용기를 대거 투입하고 있습니다. 작년 초 200척 이상의 중국 어선이 필리핀 근해인 휘선 암초 주변에 모여들었을 때 필리핀은 군함뿐 아니라 한국에서 도입한 FA-50 경공격기를 투입해 이들을 몰아냈습니다. 2014년 한국산 FA-50 경공격기 12대를 채택해 2017년까지 순차적으로 인도된 바 있는데 군함과 함께 최고의 압박 수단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무기를 얻은 필리핀의 자신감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작년 5월 필리핀 외무장관은 남중국해의 갈등을 놓고 중국을 향해 F로 시작하는 욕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예의와 신분에 맞게 행동하라고 발끈했죠. 게다가 이번에 퇴임을 앞둔 두테르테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중국과 우호적 관계를 정리하라는 지시를 내려 중국을 더욱 당혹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는 중국과의 석유 및 가스 공동 탐사 논의를 완전히 종결하라고 지시했으며 이는 재개 가능성을 열어둔 보류의 성격이 아니라 모든 논의를 끝내라는 취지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지난 2016년 취임 이후 친중 행보를 보이며 연료 수입 의존도를 줄인다는 명목으로 중국과 자원 공동 탐사에 나선 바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측의 자원 공동 개발에 소극적인 움직임을 보였고 오히려 필리핀 EEZ 내 암초를 차지하려 군함과 해상민병대를 대거 보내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일방적으로 금어기까지 설정해 필리핀 어부들의 생계를 위협해 반발을 샀습니다. 결국 두테르테는 퇴임 직전이 돼서 중국과는 절대 친하게 지내지 말라는 언급을 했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차기 정권에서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마르코스는 당선 직후 필리핀의 주권은 신성하며 남중국해 문제는 절대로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 라고 강조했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파이어 파워에 따른 필리핀의 군사력 순위는 51위밖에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총인구 1억 900만 명의 군인은 31만 5천 명 정도인데 한해 국방 예산은 44억 달러 정도로 한국의 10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욱 가성비가 높은 한국산 무기를 구입해 중국과 맞서려 하는 것입니다. 한국 무기는 중국의 해상 민병을 견제하기 위한 최선의 선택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중국의 해상 민병대는 평소엔 어업에 종사하지만 실상은 중국 해군으로부터 교육과 지원을 받는 준 군사조직입니다. 퇴역한 전직 군인이 대거 복무 중으로 병력은 약 30만 명 정도입니다. 이들은 군인처럼 봉급은 물론 보험과 연금 지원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동화기를 싣고 다니며 선체를 강화해 근접전에 유리하게 개조해놨는데 남중국해 등에서 해군의 선봉을 서며 적국 함대의 이동 정보를 수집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초를 매립해 군사기지 건설을 돕고 불법 조업 등을 일삼아 무법자로 통하죠. 통상 어선은 2, 3척으로 구성되지만 해상 민병이 주도하는 어선단은 100에서 300척으로 이들이 출몰한 지역은 각종 어종이 말살되어 왔습니다. 인도 태평양 지역의 불법 조업 95%는 중국 어선들이 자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해역에서도 불법 조업을 일삼았지만 한국 해경이 기관총을 난사해 쫓아낸 적도 있었죠. 게다가 이들은 청정 해역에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오폐수를 방류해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미국은 이번에 대놓고 중국을 대표적 불법 조업국으로 지정하기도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G7 정상회의에 참석해 해양 불법 조업 근절을 위한 국가안보각서 NSM에 서명을 했는데 이는 불법 조업에 맞서는 국가들에 대한 지원 등도 담겨져 있습니다. 미 당국자는 중국은 불법 조업 근절에 대한 약속을 충실히 이행하길 바란다며 사실상 중국을 겨냥했음을 시사했습니다. 특히 미국은 필리핀이 중국에 대항하려는 모습에 지지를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바다의 평화를 위해서는 필리핀이 더 많은 한국산 무기를 도입해야 하는 것입니다. 필리핀은 한국산 잠수함 도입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5월 필리핀 군수 관계자가 방한해 대우조선해양의 잠수함 작업장 등을 찾았고 방산 전시회 때 설치된 1400톤급 잠수함 모형에 큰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필리핀 의회는 섬나라 국가인 만큼 잠수함이 꼭 필요하다며 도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한국산 무기를 더 많이 도입해 중국으로부터 더욱 당당해지길 바랍니다.